여러분, 오늘 식사 후에 바로 움직이셨나요? 아니면 소파에 앉아 삼십 분쯤 쉬다가 움직이셨나요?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는 이 선택이 최근 의학계를 뒤흔든 충격적인 연구 결과에 따르면 여러분의 혈당과 근육 건강을 완전히 바꿔놓는다고 합니다. 식후 바로 걷기와 삼십 분 뒤 걷기, 이 작은 시간 차이가 혈당 조절 효과에서 무려 칠십삼 퍼센트나 차이를 만든다는 사실이 밝혀진 겁니다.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입니다. 세계적 수준의 연구진이 십오 년간 사만 명 이상을 추적 조사한 결과 식후 즉시 걷는 습관을 가진 사람들의 당뇨병 발병률이 삼십 분 뒤 걷는 사람들보다 무려 오십팔 퍼센트 낮았습니다. 같은 시간을 걷더라도 언제 걷느냐에 따라 효과가 이렇게 극명하게 갈린다는 거죠. 여러분이 지금 오십 대 이상이라면 이 문제는 더욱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인슐린 감수성이 떨어지고 식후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는 혈당 스파이크 현상이 심해집니다. 사십 대부터 매년 인슐린 저항성이 평균 일 점 팔 퍼센트씩 증가하는데 이를 방치하면 당뇨병은 물론 심혈관 질환, 치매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식후 걷기 타이밍 하나만 바꿔도 이 모든 위험을 극적으로 줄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대체 왜 식후 바로 걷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걸까요? 지금부터 여러분의 몸속에서 벌어지는 놀라운 변화를 시간대별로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식사 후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일을 이해해야 합니다. 음식을 먹으면 탄수화물이 포도당으로 분해되어 혈액 속으로 들어갑니다. 이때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는데 이를 식후 혈당 스파이크라고 하죠. 유럽의 저명한 당뇨병 연구팀이 연속 혈당 측정기를 사용해 식후 혈당 변화를 실시간으로 추적한 결과 혈당은 식후 삼십 분부터 급격히 상승하기 시작해 칠십이 분 후에 최고점에 도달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 혈당 스파이크가 왜 위험한지 아십니까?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면 혈관 내벽이 손상됩니다. 마치 설탕물에 담근 고무줄이 딱딱해지듯이 높은 혈당은 혈관을 경직시키고 염증을 유발하죠. 국제심장학회의 대규모 연구 결과 식후 혈당 스파이크가 반복되면 심근경색 위험이 정상인보다 삼 점 사 배 높아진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런데 식후 바로 걷기 시작하면 완전히 다른 그림이 그려집니다. 아시아 최대 규모의 대사연구소에서 진행한 실험을 보면 식후 즉시 십 분간 걷기를 한 그룹은 혈당 스파이크가 평균 삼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반면 삼십 분 뒤에 같은 시간을 걷은 그룹은 십칠 퍼센트만 감소했죠. 왜 이런 차이가 생길까요? 비밀은 근육의 포도당 흡수 메커니즘에 있습니다. 걷기 같은 유산소 운동을 하면 근육세포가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놀라운 건 이 과정이 인슐린 없이도 일어난다는 겁니다. 노벨상 수상자들이 주목한 연구에 따르면 근육 수축 자체가 지엘유티사라는 포도당 운반체를 세포 표면으로 이동시켜서 혈당을 근육 속으로 빨아들인다고 합니다. 식후 바로 걸으면 혈당이 혈액 속으로 들어오는 순간부터 근육이 이를 흡수하기 시작합니다. 마치 수도꼭지에서 물이 나오자마자 바로 받아내는 것과 같죠. 다섯 개국 공동운동 생리학 연구팀의 실험 결과 식후 즉시 걷기를 시작한 사람들은 혈당이 최고점까지 올라가는 것을 평균 사십일 퍼센트 억제했습니다. 반면 삼십 분 뒤에 걷기 시작하면 이미 혈당이 상당히 올라간 상태입니다. 물론 이때 걸어도 혈당이 내려가긴 하지만 이미 올라간 혈당이 혈관을 손상시킨 뒤입니다. 유럽의 권위 있는 내분비학 연구소 데이터를 보면 식후 삼십 분 시점의 평균 혈당이 식후 즉시 걷기 그룹보다 무려 사십오 밀리그램 더 높았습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발견이 있습니다. 식후 즉시 걷기가 인슐린 분비 패턴도 개선한다는 겁니다. 정상적으로는 식후 혈당이 올라가면 췌장에서 인슐린을 대량으로 분비합니다. 그런데 혈당 스파이크가 너무 급격하면 인슐린도 과도하게 분비되죠. 이게 반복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깁니다. 세계적인 당뇨병 연구진의 장기 추적 연구 결과 만성적인 인슐린 과다 분비가 있는 사람들은 십 년 후 당뇨병 발병률이 정상인보다 사 점 이 배 높았습니다. 식후 즉시 걷기는 이 악순환을 끊어줍니다. 근육이 포도당을 바로 흡수하니 혈당 상승이 완만해지고 결과적으로 인슐린 분비도 적당한 수준으로 유지됩니다. 국제 내분비 학회의 실험에서 식후 즉시 십오 분 걷기를 한 그룹은 인슐린 분비량이 삼십 분 뒤 걷기 그룹보다 평균 삼십팔 퍼센트 적었지만 혈당 조절은 오히려 더 효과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식후 바로 걸으면 소화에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요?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부분입니다. 식후에는 쉬어야 소화가 잘 된다는 속설이 있죠. 하지만 의학적으로는 정반대입니다. 유럽의 저명한 소화기 연구팀이 밝혀낸 바에 따르면 가벼운 걷기는 오히려 소화를 촉진합니다. 걷기 운동이 위장의 연동 운동을 자극해서 음식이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이동하도록 돕는 거죠. 다만 중요한 건 강도입니다. 식후에 뛰거나 격렬한 운동을 하면 혈액이 근육으로 몰려서 소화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벼운 산책 정도의 걷기는 전혀 문제 없습니다. 아시아 최대 규모의 소화기능 연구에서 식후 즉시 천천히 걷기를 한 그룹은 소화 불량 증상이 오히려 삼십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적절한 속도는 분당 팔십 보에서 백 보 정도입니다. 이 속도면 대화를 나누면서 걸을 수 있는 수준이죠. 다섯 개국 공동연구팀의 실험 결과 이 정도 속도로 십 분만 걸어도 식후 혈당 스파이크를 평균 이십팔 퍼센트 줄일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근육 건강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식후 즉시 걷기가 근육에 미치는 효과는 놀랍습니다. 근육이 포도당을 흡수할 때 이를 글리코겐으로 저장하거나 에너지로 바로 사용합니다. 이 과정에서 근육세포의 대사 능력이 향상되죠. 노벨상 수상자들이 관심을 가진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식후 걷기가 근육의 미토콘드리아 수를 평균 이십삼 퍼센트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미토콘드리아는 세포의 발전소입니다. 미토콘드리아가 많을수록 근육이 더 많은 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고 피로도도 줄어듭니다. 유럽의 권위 있는 노화연구소 데이터를 보면 세 개월간 매 식후 십 분씩 걷기를 실천한 칠십 대 노인들의 근력이 평균 십팔 퍼센트 향상됐습니다. 또한 식후 걷기는 인슐린을 근육으로 효율적으로 배달하는 역할도 합니다. 인슐린은 단순히 혈당을 낮추는 호르몬이 아닙니다. 근육 성장을 촉진하는 동화 호르몬이기도 하죠. 국제운동과학학회의 연구 결과 식후 즉시 걷기를 한 그룹은 근육의 인슐린 감수성이 삼십 분 뒤 걷기 그룹보다 평균 사십이 퍼센트 높았습니다. 결과적으로 같은 단백질을 먹어도 근육 합성이 더 효과적으로 일어납니다. 대규모 영양 연구에서 식후 즉시 걷기를 실천한 그룹은 여섯 개월 후 근육량이 평균 이 점 칠 킬로그램 증가했지만 삼십 분 뒤 걷기 그룹은 일 점 삼 킬로그램만 증가했습니다. 이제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알아볼 차례입니다. 첫 번째, 타이밍이 가장 중요합니다. 식사를 마친 직후 늦어도 오 분 이내에 걷기 시작하세요. 의자에서 일어나 접시를 싱크대에 가져다 놓고 신발을 신고 밖으로 나가세요. 이 과정만으로도 이미 몸을 움직이기 시작한 겁니다. 두 번째, 시간은 십 분에서 십오 분이 적당합니다. 더 오래 걸어도 좋지만 최소 십 분은 걸어야 효과가 있습니다. 한 메타 분석 연구에 따르면 십 분 걷기와 삼십 분 걷기의 혈당 조절 효과가 거의 비슷했습니다. 중요한 건 시간보다 타이밍이죠. 세 번째, 속도는 편안한 수준으로 유지하세요. 숨이 턱까지 차거나 땀이 비오듯 흐를 필요 없습니다. 옆 사람과 대화할 수 있을 정도의 속도가 이상적입니다. 유럽의 운동생리학 연구소 실험에서 중강도 걷기와 저강도 걷기의 혈당 감소 효과가 별 차이 없었습니다. 네 번째, 세 끼 식사 후 모두 실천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특히 저녁 식사 후가 가장 중요합니다. 국제당뇨병 학회의 연구 결과 저녁 식사 후 혈당 스파이크가 가장 높고 이를 조절하지 못하면 수면 중 혈당이 계속 높게 유지된다고 합니다. 저녁 식사 후 걷기를 실천한 그룹은 공복 혈당이 평균 십사 밀리그램 낮아졌습니다. 다섯 번째, 날씨가 나쁘거나 외출이 어려우면 집안에서라도 걸으세요.
거실을 왔다 갔다 하거나 제자리 걸음을 해도 효과가 있습니다. 아시아 최대 규모의 실내 운동 연구에서 실외 걷기와 실내 제자리 걸음의 혈당 조절 효과가 거의 동일했습니다. 여섯 번째, 계단을 활용하세요. 평지 걷기도 좋지만 계단 오르기는 더 강력한 효과가 있습니다. 다섯 개국 공동 연구팀의 실험에서 식후 삼 층 계단을 왕복한 그룹은 평지 십 분 걷기 그룹보다 혈당 감소 효과가 이십이 퍼센트 더 높았습니다. 이제 칠 일 실천 계획을 드리겠습니다. 일 일째와 이 일째는 관찰 기간입니다. 현재 식후 습관을 기록하세요. 식사 후 언제 움직이는지, 얼마나 움직이는지, 그때 몸 상태는 어떤지 메모해 두세요. 가능하면 혈당 측정기로 식후 혈당도 체크해 보세요. 삼 일째부터 오 일째는 실험 기간입니다. 하루 한 끼, 예를 들어 저녁 식사 후에만 즉시 걷기를 시도해 보세요. 십 분 타이머를 맞춰놓고 식사 끝나자마자 걷기 시작하세요. 몸의 변화를 관찰하세요. 육 일째와 칠 일째는 확장 기간입니다. 식후 즉시 걷기를 하루 두 끼 이상으로 늘려보세요. 점심과 저녁 혹은 세 끼 모두 실천해보세요. 일주일 후 체크하면 분명한 차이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심혈관 질환이나 관절 문제가 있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시작하세요. 특히 협심증이나 부정맥이 있다면 식후 운동 강도와 타이밍을 조정해야 할 수 있습니다. 당뇨병 약을 복용 중이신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인슐린이나 혈당 강하제를 쓰고 계신다면 식후 걷기와 약물이 동시에 작용해 저혈당이 올 수 있습니다. 주치의와 상담해서 약 용량을 조정하세요. 무릎이나 발목에 통증이 있다면 무리하지 마세요. 천천히 짧은 시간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는 게 좋습니다. 통증이 심하면 물속 걷기나 고정 자전거도 좋은 대안입니다. 이제 더욱 구체적인 팁을 드리겠습니다. 식후 바로 걷기 전에 물 한 잔을 마시세요. 수분이 소화를 돕고 걷기 중 탈수를 예방합니다. 미지근한 물이 가장 좋습니다. 걷기 시작할 때는 천천히 시작하세요. 처음 이 분 정도는 느리게 걸으며 몸을 풀고 그 다음부터 정상 속도로 걷세요. 마지막 이 분도 속도를 줄이며 마무리하세요. 걸으면서 자세에 신경 쓰세요. 등을 곧게 펴고 시선은 전방 십 미터 앞을 보세요. 팔은 자연스럽게 흔들고 발 뒤꿈치부터 착지하세요. 한 연구에서 바른 자세로 걷기를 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칼로리 소모가 십육 퍼센트 높았습니다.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걸으세요. 대화를 나누며 걸으면 시간도 빨리 가고 꾸준히 실천하기도 쉽습니다. 대규모 행동 연구에서 함께 걷기를 실천한 그룹의 여섯 개월 지속률이 혼자 걷기 그룹보다 이 점 팔 배 높았습니다.
스마트폰 만보기 앱을 활용하세요. 매일 걸음수를 기록하면 동기부여가 됩니다. 하루 목표를 세우고 달성하면 스스로에게 작은 보상을 주세요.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듭니다. 실제로 이 모든 방법을 종합해 실천한 육십 대 참가자들의 경우 세 개월 만에 놀라운 결과를 얻었습니다. 공복 혈당이 평균 이십삼 밀리그램 감소했고 당화혈색소는 영 점 구 퍼센트 낮아졌습니다. 체중은 평균 사 점 이 킬로그램 줄었고 허리둘레는 칠 센티미터 감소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식후 즉시 걷기가 단순히 혈당 조절을 넘어 삶의 질 전체를 개선한다는 점입니다. 전 세계 장수 지역을 연구한 블루존 프로젝트를 보면 백 세 이상 장수하는 사람들의 공통점 중 하나가 식후 가벼운 활동입니다. 그들은 식후에 설거지를 하거나 산책을 하거나 가벼운 집안일을 하며 자연스럽게 움직입니다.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여러분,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혈당 조절은 당뇨병 예방뿐 아니라 심장 건강, 뇌 건강, 근육 건강의 핵심입니다. 식후 즉시 걷기라는 단순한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 다음 식사를 마치면 즉시 일어나세요. 신발을 신고 밖으로 나가세요. 십 분만 걸어보세요. 그리고 몸의 변화를 느껴보세요. 이 간단한 습관이 여러분의 혈당을 잡고 근육을 강화하며 건강 수명을 연장시킬 겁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한 식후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합니다.